수저로 추르륵 추르륵 드시면 고기 향이 확 들어와요. 다 해본 결과 한우만큼 좋은 식자재가 없는 거예요. 비싸지만. 그래서 한우로 우리는 그 냉면을 선택한 게 됩니다. 된 겁니다. 진국입니다. 진국. 예. 안녕하십니까. 백면옥이라는 평양냉면집을 운영하고 있는 백익남 셰프입니다. 저 아버님 또 이북분이시고 이러다 보니 이쪽에 관심이 좀 많았어요. 제가 평양냉면 또 뭐 어복쟁반이라든지 이런 음식들이 사실상 없어진 메뉴예요. 없어진 메뉴. 그래서 좀 힘들지만 없어진 음식들을 이제 부활하는 차원도 있는 거고, 이 평양냉면이 아시다시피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음식이다 보니 고민을 하다가도 내가 배운 게 이거니까 이걸 한번 깨보자 이런 의미도 있고, 평양냉면 접하시는 분들은 슴슴하다 밍밍하다 그러는데 진짜 이 맛을 알고 나면은 밍밍하다 슴슴하다 절대 안 합니다. 수저로 추르륵 추르륵 드시면 고기 향이 확 들어와요. 오히려 중독성이 있어서 매니아층이 많이 성형이 되고, 인터넷 신조어에 보시면 평뽕이라고 치면은 평양냉면이 뜰 정도로 은어가 생겨나고 있습니다. 많이 드셔야 됩니다. <laughs> 진국입니다. 진국. 예. 우리 같은 평양냉면집이 인천에는 없어요. 육수도 좀 차별화는 돼 있고요, 확실하게. 저는 한우의 우월성을 가지고 한우로 우리는 그 냉면을 선택한 게 됩니다. 된 겁니다. 또 어복쟁반 육수도 거의 저희만의 또 육수가 나가고 있습니다. 이제 요새 뜨는 음식이다 보니까 오셔서 드시고 부모님을 모시고 올 정도로, 부모님은 또 자녀분을 모시고 올 정도로 많이 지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. 육이 그래서 저희는 은을 두툼하게 입혀가지고 어, 육수에 얼음이 없어도 은 자체가 그 안에 냉기가 돌기 때문에 끝까지 차갑게 드실 수 있는 그런 그릇입니다. 대한민국 최초입니다. 음식에 좀 진정성을 좀 불어넣었으면 좋겠다. 면이, 메밀 자체가 다루기가 상당히 어려워요. 왜냐하면 글루텐 자체가 없기 때문에 면이 탄력을 주는 것도 굉장히 어려운 기술이고, 또 육수도 또 이렇게 관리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식자재 값도 만만치가 않아요. 의무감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. 셰프로서의 갖춰야 할 덕목이기 때문에 음식에 좀 진정성을 좀 불어넣었으면 좋겠다.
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진정성, 그리고 외식 사업을 하시려면 절실해야 된다고 봐요. 이게 무슨 얘기냐면 멋이 생긴다고 그럴까요? 멋이라는 거는 자기만의 색깔을 또 만들어 가는데 정확하게 이, 이게 좋은 것이 아니라 쉬운 쪽으로 가버리니까 음식이 흐트러지는 거죠. 그래서 저는 일단 욕심을 안 내고 다져놓고 가신다면 그게 더 좋은 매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잘 돼서요, 전국에 다 하나씩 심어 놓으려고요. 제자들도 하나씩 다 해놓고, 그러니까 인천을 좀 평정을 해야겠죠. 그랬으면 좋겠어요. <laughs>